Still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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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안녕하세요, 신피디입니다. 경복궁 편에 이어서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굉장히 볼만한 것들이 많으니까요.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입니다. 입구 들어오셔서 바로 좌측에는 어린이 박물관이 있고요. 저는 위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증관 쪽부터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은 다른 박물관과의 차이라면 이제 뭐 고대, 중세, 뭐 이렇게 조선, 뭐 삼국시대 그런 역사보다는 근현대사, 이제 가까운 역사에 대해서, 그리 오래되지는 않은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주제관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에 관련된 것인가 봐요.
오래된 책들, 베스트셀러들에 대해서 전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비판과 저항의 독서문화, 금지된 베스트셀러. 그리 오래되지 않은 시기에 이렇게 가요라든지 도서라든지 이런 문화적인 것들이 굉장히 많이 금지가 되거나 출판 금지가 되기도 하고 방송 금지가 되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그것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잘 돼 있어요. 8월 16일까지 기획전시실에서 전시가 되는 건 어린이 관련, 우리 모두 어린이입니다. 4층 체험관에서는 현재 대한민국 만화경이라는 주제로 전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한번 볼까요? 기사를 클릭하면 관련된 다 심각한 내용밖에 없어서 사실 여기는 스탬프를 찍을 수 있는 것 같네요. 꿀잼, 꿀잼, 꿀잼.
내 몸 위해 먹은 음식 기생충이 다 뱉는다는 아래 기생충 박멸협회에서는.
마스크를 올렸는데 기생충이 나오네요. 이렇게 다양한 것들을 체험을 할 수 있게 꾸며놓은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어린이들이나 학생들에게 굉장히 유익한 체험관 같습니다. 자유평등 독립을 꿈꾸며.
이제 1987년으로 넘어왔습니다. 6월 민주항쟁. 여기부터는 저도 제 기억 속에 남아있는, 제가 태어나고 나서 이후의 이야기들이기 때문에 본 적이 있는 듯한 그런 것들입니다. 서태지와 아이들,
Yeah. Please tell me that I can't, that I won't, that I fail, that I'll never make it out, yeah.
완전 자물쇠 로드네요.
Please tell me all the bad, never good, fill my head full of every single doubt, yeah.
와, 정말 많습니다.
Please say any negative thoughts, I pop off when I hear people say I cannot.
자물쇠들. 미쳤어요.
I get off to the thought of proving everyone wrong. I won't stop to the top, so you better back off and get lost. I'ma stay loud, stay proud, never running out, never heading south. I'll be spreading out, call it word of mouth, can't put me down, I'll be getting loud. You can have your doubts, not what I'm about. Have your cloud.